잡았다.
뭘?
러비티가 보내준 질문.
그럼 우리가 대답할 차례네요.
Catch up, Yeah.
둘, 셋.
Get closer. 안녕하세요, 크래비티입니다.
자, 러비티가 궁금해하는 건 뭐든지 업로드하는 Catch Up 크래비티. 오늘의 질문은 누구에게 있죠?
아, 접니다. 아, 우리 토마토즈 손 들어보세요.
정모요.
원진이요.
자, 원진이가 안 먹는 토마토를 정모가 대신 먹어주는 이 훈훈한 조합을 볼 때마다 러비티는 뿌듯합니다. 이렇게 내 옆에 나의 빈틈을 채워주는 멤버가 있다는 것 어떤 기분인가요? 어떤 기분이세요?
굉장히 좋지 않을까요?
좋지 않아요?
빈틈없는 기분입니다.
<laughs> 빈틈이 없군요.
약간 아니, 네, 의지가 되죠.
아니 근데 이거 토마토즈가 대신 먹어줘서 토마토즈예요?
그러니까요.
네, 맞아요.
어, 되게 억지네요.
난 둘이 뭐 그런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나도, 나도 우빈이,
나는 뭐 같이
아, 이게
나도 루비랑 올리브즈 할래 그러면.
뭔데요?
어.
제가 세림이 형이랑 샐러드 먹을 때 세림이 형 올리브 내가 다 먹어주는데 우리도 올리브즈인가요?
그러니까. 올리브즈 할래.
어, 살짝 그런 거예요. 연습생 때였나?
맞아요.
저희가 이제 연습생 때 이제 비하인드 캠 찍으면서 밥 먹을 때마다 저희가 토마토 있으면 제가 먹어줬었거든요.
아, 그때부터야?
그래서 토마토.
어, 우빈이도 토마토 못 먹지 않아?
맞아요. 근데 제 건 안 먹어주더라고요.
정모 왜 안 먹어주지?
네?
정모가
아, 아 우빈이 거 뭔가 좀
우빈이도 토마토 껴줘.
좀 더러워 보인다.
내가 먹어줄게요. 내가 먹어줄게.
어, 좋다.
어, 둘이 토마토즈
우리 토마토즈 하자.
너 먹을 수 있어?
되겠네요.
토마토 먹을 줄 알아.
어, 진짜?
토마토 먹을 줄 알아는 뭐야? 대단한 능력인가요?
아, 아 뭐야? 토마토 먹을 줄 안다고?
네네.
와.
이제 저희랑 아니 저희랑이래. 저랑 세림이 형은 올리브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갑자기 왜 둘이서 그래?
갑자기 원래 둘이 뭐였어?
열대 오림즈인데
어.
아, 와, 이미 있네요 이름이.
열대 열대 올리브즈는 미안하다.
네. 그래.
네, 우리 토마토즈처럼 <laughs> 내가 못하는 걸 다른 멤버가 해준다거나 내가 혼자 해야 하는 걸 다른 멤버가 같이 해준다거나 이런 경험이나 우리끼리 암묵적인 습관 같은 게 또 있을까요?
야 근데 전 올리면은 내가 요리를 못해서 우빈이 형이 대신 해주니까 나랑 우빈이 형은 요리즈 아니야?
요리즈.
야 그거는 진짜 그치.
다른 건가요?
그 태형이 고기 먹을 때마다 버섯 못 먹으니까 제가 버섯 먹어주니까 그럼 우리 버섯인가요?
형은 그냥
야, 나는 멤버들 항상 남기거나 아니면 맛있는 거 먹을 때마다 한입 하니까 멤버들 모두랑 한입즈 할 수 가능한데 나는.
한입즈 가능이지.
가능이죠 그건.
그 아니 이거 대답이나 해봅시다.
질문에는 혼자 하는 걸 다른 멤버가 같이 해준다거나 못하는 걸 다른 멤버가 해주는 게 뭐가 있을까요?
변질됐어.
그렇네.
이거 그거죠. 못하는 거 다른 멤버가 해준다거나 제가 멤버들 요리 많이 해주잖아요.
음 맞아요.
그거 있고 또 뭐 있을까요?
음.
세림이 형이 뭐 힘이 필요한 거 있으면 힘 써준다거나.
성민이가 공기파 케이스 빼달라고 해가지고 제가 열심히 힘써줬거든요.
열심히 열심히
뛰어 뛰어.
뭔데요?
이거 세림이 형 축구부 때 노래래.
맞아. 어떻게 기억하냐 그거를. 뭐 그런 거?
오.
근데 이런 경우가 사실 그렇게 막 많지 않지 않나요?
근데 이런 사소한 것들을 내가 어 내가 얘 대신 이거 해줬어 하면서 기억하는 게 아니어가지고
기억, 기억을
너무나 당연한 게 됐어.
기억이 안 나네요.
가장 뭐 밥, 밥 먹다가 부탁하면 해주는 거고.
나 어제- 나 어제도 있었어.
어떤 거?
뭐야?
나는 약간 멤버들의 통역사가 된 것 같아요.
왜 뭐죠?
이제 원진이나 우빈이 곡 쓸 때 꼭 영어로 쓰더라고요, 가사를. 그래가지고 그쵸.
약간 영어가 느낌 있잖아요.
그래서 우빈이가 저한테 이게 영어 단어 몇 개 보냈어요.
음.
이렇게 쓰면 말이 되냐 해서 그럼 당연히 내가 어? 안 되지 라고 이제 거, 고쳐줬죠. 네, 약간 이럴 때
어 좋은데요?
멋있다.
어 있다.
아, 야, 뭐 터질 뻔했어.
깜짝아.
그 우리 음식 시키면 그분 그분이 못 받을 때 있잖아요.
아,
그분이 못 받을 때 눌러주는 거.
그냥 그거는 그거는 근데 그거는 몇 명한테만 해당되고.
어, 대부분 너에게 해당되는 얘기네요.
아니 근데 본인들 다 한 번씩 있어요.
아, 한 번씩은 있긴 하죠.
보통 다
너는 이제 한 번이 아니라 이제
아니 말 좀 할게요 이 사람들아.
대부분 부탁을- 그치. 우빈이 형 말대로지.
보통 이제 다 그렇게 하면은 보통 이제 멤버들한테 부탁을 해놓고 뭐 자기 할 일을 하러 간다거나 아 나 밥 시켰는데 뭐 잠깐 씻고 싶은데 밥 혹시 한번 받아줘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간다거나 보통 그러죠.
그쵸. 그쵸.
아, 근데 뭐 말 안 해도 되죠. 같이 사니까 받아줄 수 있죠.
그래요?
네.
당신 그 말하니까 되게 이질감 드네요.
아니 그 그때 연속으로 한 네 번 제가 받았거든요. 그, 그때 세림이 형이랑 앉아 있는데 벨이 네 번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한 번 갔다 안 가, 한 번 갔다 안 가, 한 번 갔다 안 가, 한 번 갔다 안 가 이랬어요.
아니 원진이 형이 레전드예요. 얼마 전에 밥을 시키더니 나랑 거실에 같이 누워 있었거든요.
그 장난으로 한 거잖아.
나보고 갑자기 밥을 받아달라는 거야. 벨이 눌렸는데 같이 누워 있었어요. 그, <laughs> 갑자기 여빈이야 밥 좀 받아주라. 이래. 진짜 장난, 네 장난이었죠.
약간 내가 일어나면서 말한 거잖아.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라고 하려 했는데 장난이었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멤버가 있다는 건 어떤 기분이냐고도 하셨잖아요. 다들 어때요?
음.
어 그냥 아홉 명의 <laughs> 뭐라고 해야 되지?
몰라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이제 우리 외동아들즈는 이제 좀 색다를 것 같은데.
외동아들.
외동아들즈.
외동아들즈. 아 형 자꾸 유닛 만들지 말라고요.
외동아들즈 누구예요?
너랑 나랑 세림이 형.
우리 네 명, 네 아 아니구나, 셋이구나.
누가 또 외동이?
네, 세 명밖에 없어요.
셋이구나.
몰라 나 나는 딱히 없어.
아니, 얼마 전에
나는-
어.
저 뭐냐 그 뭐냐 혼자 살면 외롭다고 나보고 가, 뭐, 뭐 그런 말 하는 사람이 뭐 갑자기 무슨 소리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도 나한테
맞아.
아니 그거 내가 내가 한 게 아니라 세림이
찡찡거렸잖아.
형이 그랬어.
너 찡찡거렸잖아. 혼자 살면 힘들 것 같아. 너네 없을 때 나 연습생 숙소에 살 때 너무 외로웠어.
오, 정확해요.
아, 맞아.
맞아. 왜 기억 삭제하세요?
아, 그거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연습생 때 혼자 살았던 적이 있어요. 연습생 때 나 혼자 연습생 때가 있었어.
아.
그래가지고 그 넓은 연습생 숙소에 나 혼자 살았었는데
그렇게 넓진 않았어요.
아니, 말, 말이라도 이렇게 해야지. 근데 이제 그때 혼자 살아보니까 내가 진짜 느낀 게 있어.
공허하다.
어 진짜 왜 이거는 외롭다거나 막 외로움을 타는 거랑 약간 다른 개념으로 약간 사람이 되게 공허해져요.
음.
그, 왜 뭐 그래갖고 나는 같이 사는 게 뭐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음.
아, 근데 살짝 가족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서.
그니까 살짝 대가족 느낌.
대가족 느낌.
북적북적 거려요 항상 집이.
음.
조용한 날이 없어.
좋습니다 그건.
원진이 형이 거실에다 옷 벗어놓은 거 보면은 친형이 생각나긴 해.
야 거기 네 옷도 반이야.
너랑 원진이 반.
아 나는 근데 진짜 둘 데가 없어서 그래.
이상이야. 원진도 그렇게 얘기하면 돼.
그렇게 얘기해.
아, 둘 데가 없어서 그건 괜찮아.
둘 데가 없어.
둘 다 그게 있어. excuse는 있어.
아니 둘이 똑같아. 멤버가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 적도 있나요? 없나 보네요.
아니 많죠.
많죠?
근데 언젠지 생각이 안 나요?
어, 저 있어요.
뭐 언제죠?
어제 제가 갑자기 열이 막 나는 거예요.
음.
근데 아무도 숙소에 없었어요.
네.
매니저님까지. 근데 혼자 누워 있는데 되게 어 멤버들이 왜 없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프니까.
없어서 다행이라는 건가요?
아, 아 그거예요?
아니 아니, 있어서.
아니 멤버가 있어서 다행이야. 그래가지고 뭐지 그니까 오니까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음.
아 어, 갑자기 멤버 얼굴을 보니까 좀 나왔어요?
약을 먹긴 했는데 괜찮았어.
매직이네요.
매직.
근데 같이라서 제일 행복한 조합은 바로 이거죠?
크래비티와 러비티.
크래비티의 짝꿍 러비티.
러비티, 우리한테 궁금한 것들 유니버스에 많이 보내주시고요.
오늘은 이만.
안녕.